안녕하세요. 차주가 직접 하는 유튜브 채널 싸다카입니다. 쏘나타 DN8 옵션의 끝판왕을 하나 가져왔거든요. 같이 보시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가 좀 태생이 특이한 차량인데요. 일단 등록증에 보시면 2019년 5월 10일 날 등록된 2020년 형입니다. 자, 현대쏘나타DN8 2.0 프리미엄, 등급은 2.0 프리미엄입니다. 그럼 프리미엄이면은 원래 옵션은 이제 스타트 버튼하고 그 다음에 전동 시트, 그 다음에 핸들 열선, 그 다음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뭐 요 정도가 들어가겠죠. 근데 요 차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에다가 지금 특이하게도 후측방 모니터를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around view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메모리 시트까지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원래 등급은 2.0 프리미엄 등급인데 요게 거의 옵션 추가한 걸로 따지면은 프리미엄이 아닌 프리미엄 밀레니얼 아니면은 인스퍼레이션 등급까지도 볼 수 있는 그런 옵션이 지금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전성수 상품용으로 등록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성능검사상에는 이 앞에 있는 이 본넷 하나는 단순 교환이 있는 걸로 판명이 됐습니다. 자, 지금 흰색 바디에 위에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검정색으로 아주 깔맞춤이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옆측 측면을 보시더라도 차량의 썬팅이나 모든 것들이 너무 완벽하게 구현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너무 깔끔하고 좋고요. 주행거리 이제 47,500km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제가 드리려고 하는 가격은 2430만 원이 되겠습니다. 2430만 원이 되겠고요. 원래 이 정도 옵션에 프리미엄이 아닌 밀레니얼이라든가 아니면 인스퍼레이션급으로 가면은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한 2,700만 원대에 형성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이따 제가 내부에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요게 이제 그 후측방 모니터를 달면서 그 앞에 있는 대시보드하고 계기판을 교환하다 보니까 계기판이 10,000km 정도에서 교환된 이력은 정확하게 고지가 돼 있습니다.
자, 일단 외관부터 좀 보시죠. 자, 하얀색 바디에 블랙 파노라마 선루프, 그 다음에 지금 썬팅도 검정색이 아주 진하게 들어가 있어 가지고요. 깔맞춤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이드 스텝이 메탈로 들어가 있어 가지고요. 상당히 고급스럽고 스포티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앞에 그릴, 그 다음에 본넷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헤드라이트, 그 다음에 비상등 부분 아주 매끄럽게 선이 연결이 되죠. 자, 휠 상태 좋습니다. 자, 타이어 트레이드는 제가 볼 때 요 정도면 한 40% 정도 남은 것 같으니까요. 요거는 한 10,000km 정도, 15,000km 주행하다가 교환을 하셔야 될 걸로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측면을 보시죠. 지금 보면은 문콕이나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around view, 카메라가 작동이 되고 있고, 여기 보시면은 후측 방향도 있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요, 여기 밑에 이게 스텝 부분이 상당히 일반 차량들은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 검정색인지 메탈인지 여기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뒤쪽 휠 상태 아주 좋고요. 뒤쪽은 트레이드가 좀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 70% 정도는 남아 있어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DN8 지금 궁둥이를 보고 계시는데요. 누구나 다 아시는 날렵한 궁둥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상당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또 이렇게 메탈로 연결이 돼 가지고 지금 모양새가 아주 좋죠. 자, 뒤로 한번 들어가고 있습니다. 역시나 지금 이게 이제 뒤쪽은 거의 사용감이 없어 보이다 보니까 안에 있는 이 트림들이 다 그냥 새 걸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VIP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실내 시트 상태는 그냥 A 플러스급, 두말 없이 A 플러스급이다. 너무 깨끗하다. 그 다음에 위쪽으로 파노라마 선루프가 연결이 돼 있어서 VIP들이 장거리 운행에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도록 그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매트, 실내 매트도 지금 색상이 깔맞춤을 해 놓은 것 같이 상당히 매칭이 잘 되네요. 자, 앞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요게 이제 그 프리미엄 등급인데요. 이 메모리 시트를 추가로 넣으신 것 같고요. 전동 시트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앞쪽도 뭐 시트 상태는 A 플러스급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차선 이탈 들어가 있습니다. 차선 이탈 들어가 있고, 자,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일단 요게 지금 위쪽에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지금 장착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요게 그냥 일반 그 LCD 계기판이 아니고요. 요게 지금 이렇게 좌측 깜빡이를 키면은 좌측에 후방 모니터가 보이고, 그 다음에 오른쪽을 키면 또 오른쪽 후방 모니터가 보이죠. 요게 이제 그 추가로 아마 이게 프리미엄 등급에는 없는 옵션인데요. 요거를 요분이 이제 그 전 차주분이 구매를 하시고 추가로 장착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 헤드업 디스플레이하고 요런 계기판을 교체하다 보니까 앞에 있는 트립을 다 이제 교환을 하신 것 같고요. 그래서 주행거리 그 신고를, 요 계기판 변경 신고를 만키로대에서 하셨습니다. 요거는 그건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 현재 주행거리는 47,528km, 2019년 5월 10일 날 등록된 2020년형에 47,500km를 주행을 했으니까 1년에 한 2만 km 정도 주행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적정한 주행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버튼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이 상당히 깔끔하게 배치가 잘 돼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지금 후진을 넣으니까요. 후방 카메라하고 around view가 이렇게 잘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블랙박스 있고 하이패스가 이쪽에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 DN8 같은 경우에는 기어봉이 우리가 아는 그냥 이런 기어봉이 아니고 버튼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N, R, D, P 이렇게 그냥 눌러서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around view 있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요 안에 공조기 밑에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열선 시트, 통풍 시트를 양쪽을 조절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핸들 열선도 버튼식으로 이렇게 조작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위로 보시면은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아주 시원하게 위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요 차 다시 한번 정리를 해 드릴게요. 2019년 5월에 등록된 2020년형 차량이고요. 47,528km를 주행을 했습니다. 성능검사 상에는 본넷은 하나 교환된 걸로 되어 있고요. 엔진에 누유 없이 깨끗하고 엔진 미션은 아직 제조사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스타트 버튼, 그 다음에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그 다음에 하이패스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추가해서 이제 아까 보신 후측방 모니터가 들어가 있고, 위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around view가 장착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메모리 시트가 아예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추가적으로 장착하기 위해서는 앞에 있는 요 트립을 교체를 하다 보니까, 그 다음에 계기판도 그 변경 신고가 들어간 이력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성능 검사상에는 본넷은 교환이 됐고, 근데 엔진 미션은 제조사 AS가 아직 남아있다. 등급은 프리미엄이지만 프리미엄 밀레니얼 아니면은 프리미엄 아니 인스퍼레이션 등급까지도 소화할 수 있는 옵션이 충분하게 들어가 있고요. 지금 원래 인스퍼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세가 한 2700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데, 오늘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드리려고 하는 가격은 2430만원, 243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의 모든 옵션이 포함됐다고 보시면 되는 사양이고요. 실내 A급으로 관리되어 있고, 외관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 검정색 깔맞춤이 아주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우리 구독자님들이 보시다가요, 마음에 드시면 바로 전화를 주셔야 이 차량의 차주가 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차주가 직접 하는 판매 채널이기 때문에 차량 가격에 거품이 없습니다. 또한 오시면은 알선 수수료나 부대 명목으로 추가적인 요금을 요구하지도 않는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제가 매달 가져오는 차량 100대 이상 중에서 엄선해서 고객님들한테, 유튜브 구독자님들한테 도움이 되는 차량만 촬영을 하고, 그것도 최저가로 촬영을 하기 때문에 믿고 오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촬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